동아, 아이요. 선생님 동아. 안녕하십니까. 아이요, 아이요.
일어나서 좀 목 좀 풀고 그러다가 왔습니다. 밥은 딱히 생각이 없어가지고 아직 아침도 점심도 안 먹고 저녁이나 먹지 않을까 싶은데, 배가 딱히 안 고파가지고 그렇습니다. 선생님은 밥 드셨습니까? 아직? 점심 아직 메뉴 선정 안 하셨나? 아, 약속 가서 드시는 건가요? 밥 챙겨 드십시오. 저는 좀 이따가 뽀로로 음료나 하나 먹으렵니다. 뭔가를 먹고 싶진 않고 음료수나 좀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. 둥둥이한테 선물 받은 게 있으니까 먹어야죠. <laughs> 야, 거의 다 먹었어요, 뽀로로 음료가. 마카롱도 지금 하나 남았고. 아니, 저쪽 빨진 않고 뚜껑 열어가지고 발딱발딱 먹고 있습니다. 우왕님 등하 감사합니다. 애기들 나눠주니까 좋아하더라고요. 자기가 무슨 맛이 제일 맛있었다 얘기하면서 얘기하는 거 보고 귀여웠어. 멜리님 등하.
요즘에 약간 게임? 겜택인가? 뭔가 끌리는 게임이 딱히 없냐? 뭔가 재밌다라는 게임이 딱히 없어요. 음, 방송 일정 올릴 때도 이제 다음 2부나 3부로 할 거 뭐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딱 생각나는 게 딱히 없어. 오버워치? 오버워치 좋지. 오버워치. 근데 오버워치는 혼자는 잘 안 하고 혼자는 그 랭크 할 때는 좀 하고 까데걸 돌릴 때는 무조건 5인큐 맞춰서 하는 편이에요. 아까 좀 이따가도 오버워치 하자 그래가지고 하긴 할 건데 아니면은 오늘 좀 저번에 하기로 했던 산나비나 좀 할까? 원래 오늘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막제맥스 했다가 스타듀밸리 좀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산나비를 좀 사서 할까? 사기로 하긴 했었으니까. 뭔가 원래 이렇게 스튜디오 나 막지맥스 이런 거 안 좋아하는 느낌은 아닌데 아 산나비 일단 막지맥스는 좀 하고 그냥 한두 판이라도 산나비 3부 산나비로 바꾸고 그럼 결제 좀 할게요. 저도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뭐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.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많이들 하셨던데? 그렇다고요. 한동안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뭐 이 게임 보고 울었다 그랬나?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 슬픈 게임인가? 라는 생각을 하는데 딱히 울음이 많은 편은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고. 음, 훈츠님 등아.
잠깐만요. 디코 켜져 있나? 아, 이거 방송 모드 안 되겠구나. 아, 등바, 등바, 일 화이팅. 구매 완료. 그러면 전에 할 일로 적어놨던 산나비 구매 이거 체크 좀 하고 다운로드 좀 하겠습니다. 다운로드 하는 동안, 아, 다운로드 하는 동안 럭지맥스 할까?